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희가 이번에 강아지를 보게 되었어요. Dog sitting을 저희 집에서 한 육 일간, 오박 육 일간 이렇게 하게 됐는데, 저희가 따로 개인적으로 이렇게 어, 부탁을 받은 게 아니라 로버라는 어, 미국 어플이 있거든요. 그거는 뭐 dog walking, daycare, 그리고 boarding까지 막 어, 다양한 종류의 서비스가 있는 강아지와 고양이를 위한 그런 pet care 어, 어플인데 제가 거기에 가입을 했거든요. 그리고 어, 제 프로필을 set up을 해놓고 한 달 반 정도 걸렸어요. 그게 approve를 받는데 그걸 approve를 받고 이제 첫 저의 클라이언트가 어, 생겼습니다. 오늘부터 다음 주까지 이제 같이 보기로 했어요. 그래서 이제 곧 오기로 해가지고 어 왔대요. 아무튼 그러면은 저는 강아지를 보러 가겠습니다.
A few moments later.
Oh my god.
Thing.
She hurt herself?
I I I don't know. I don't know, it didn't say. It just say she was like peeling off the window. Curtis.
Bye.
Bye, have fun.
어어.
What do you do? What do you do?
Bye.
Bye.
No. 삼 층은 못 오게 하려고 어, 저렇게 닫아놓기로 했었는데 남편이 출근을 하면서 열어놓고 간 거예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산사가 여기 올라와가지고 <laughs> 남편의 오피스 바로 앞에 응가를 했습니다. 치우고 지금 그 방문을 다 닫아놓고 환기를 시키고 있어요. 환기를 시켜야겠어요. 산사, 기분 좋아?
Hey, no.
응? 두 번째 가자. I mean 순서. 응? 순서.
안녕하세요. 오늘 수련은 비라바드라 아사나 전사 자세 합장, 머리 위로 합장, 어깨가 타이트하다면 손바닥 사이 열어주셔도 좋습니다. 시선, 손끝 따라갈게요. 비라바드라 아사나 일, 전사 일 번 자세입니다. 왼다리 쭉 편 채로 호흡하세요. 숨을 마시며 시선 정면, 몸통을 자연스럽게 왼쪽으로 돌리면 상체랑 골반이 다 돌아갈 거예요. 왼 발가락의 방향만 조금 더 바깥쪽으로 빼내주고 손 다시 넓게 펼쳐 전사 이 번. 손 앞쪽 바닥 짚으며 왼다리 뒤로 보내 플랭크. 호흡을 내쉬며 차투랑가 단다사나. 발등 눌러주며 손의 위치 편안하게 잡습니다. 부장가사나. 괜찮다면 시선 뒤로. 숨을 마시며 시선 앞으로 오른다리 앞으로 가져가세요. 왼발 뒤꿈치는 살짝 든 채로 상체에 올라와 가슴 앞에 합장합니다. 오른다리 쪽으로 무게중심을 옮기며 왼쪽 발끝 들고 조금씩 조금씩 매트에서 들어올려주세요. 양손을 넓게 펼치셔도 되고 앞쪽으로 합장하셔도 괜찮습니다. 호흡 마시며 두 손 머리 위로 길게 합장, 강한 호흡. 숨 내쉬며 사마사나 다음 자세. 두 다리를 골반 넓이 발가락 사십오 도 바깥쪽 쪼그려 앉듯이 앉아볼게요. 말라사나.
No. And then I'll go back.
잘 가, 산사. Bye. Bye.
이거 뭐야? 네?